일월 십삼일 수요일 장이 마감이 되었습니다. 자, 코스피는 영 점 칠 퍼센트 상승에 마감을 했고요. 코스닥은 영 점 오육 퍼센트에 마감을 했습니다. 두 개 다 상승한 가운데, 어, 확실하게, 어, 이제 거래 대금은 굉장히 조금 많이 줄었습니다. 모든 종목을 봐도 오늘은 돈이 많이 안 들어왔다는 걸 알 수 있죠. 그런데도 영 점 칠 퍼센트나 상승을 해줬고요. 아직까진 좋습니다. 어, 내일이 좀 중요할 것 같네요. 내일도 과연 이, 이 삼천백육십 포인트를 과연 깨줄 수 있을지가 관건인데, 만약에 또 내일도, 어, 좀 보합이나 좀 음봉이 나온다면, 좀 하락이 나온다면 좀 조정이 좀 오래 가거나 약간 좀 하락장이 시작이 초기 증상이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얘기해 봅니다. 자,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아직 한참 멀었죠. 한참 멀었고, 어, 코스피보다는 훨씬 반등이 좀 더 세게 나와야 코스닥에는 좀 더 많은 돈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자, 아직까지는 둘 다 상황이 양호하다. 내일이 좀 중요한 날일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종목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현대모비스입니다. 현대모비스. 자, 자동차 관련주죠. 어, 그나마 좀 반등이 좀 나와 주었네요. 하지만 좀 생각했던 것보다 약하게 나왔고, 반등이라고 치기에는 이틀 동안, 어, 그래도 꽤 많이 빠졌습니다. 칠 퍼센트가량 빠졌는데 오늘 삼 퍼센트 정도 반등을 나와줬는데 아직까지는 약하다. 어, 확실히 다시 상승 추세로 갈 상승 추세긴 합니다. 이 크게 봤을 때는. 하지만 오늘 반등이 좀 크게 나왔어야 되지 않나, 아니면 내일이라도 좀 더 크게 나와야 되거든요. 어, 하지만 좀 아쉬운 부분이 있네요. 현대모비스도 지금 사기에는, 어, 좀 리스크가 큰 자리긴 하다. 어, 아직까지 뭐 자동차 쪽이, 어, 굉장히 좋은 건 맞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리스크가 크고 또 많이 상승한 종목이라서, 어, 종가 매수하기에도 좀 리스크가 커서 추천드리진 않습니다. 이게 리스크가 적으려면, 어, 아무래도 한 삼십일만 원대까지는 와줘야 되지 않나. 삼십일만 원대 지지해주고 그 근처에서 종가 매수를 하면 그때서야 비로소 리스크가 좀 적은 자리가 아닐까 생각됩니다. 자, 분봉을 보시더라도 자, 이렇게 쭉 내려오다가 다시 시초가를 뚫어주고 다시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. 아직까지 반등을 했다고 하기는 뭔가 미미하다고 저는 생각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다시 삼십일만 원 이 갭을 메꿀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 갭을 다시 메꿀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갭을 메꾸고 삼십일만 원 근처에 오면 그때 매수하시는 것도 괜찮은 전략이다 라고 생각합니다.
자, 그리고 그 다음 종목 NAVER입니다. NAVER. 자, NAVER는 제가 어제 관심 종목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삼십만 원을 두 번이나 지지를 해주니까 충분히 다음날 반응이 와줬습니다. 오늘 삼 퍼센트 가량 올랐고요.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삼십일만 이천 원도 뚫어주면서 안전하게 회복을 해주는 모습. 자, 내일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은 다시 한 번 더 삼십만 원을 확인 또 해주러 올 가능성은 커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삼십만 원을 지지해준다면 그 근처에서 또 매수하시면 충분히 오늘처럼 어, 삼 퍼센트의 반등, 기술적 반등으로 수익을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NAVER는 관심 종목에 넣어두었다가 삼십만 원을 기준으로 대응을 하시면 안전하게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어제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NAVER는 삼십만 원에 엄청난 이 힘이 담겨 있습니다. 제가 항상 강조드리죠. 모든 가격대마다 모든 종목마다 자기들이 정해놓은 가격이 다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그거를 어, 좀 잘 알 뿐이죠. 그렇기 때문에 어, 제가 말씀드린 가격에는 정말 중요한 기준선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 기준선을 어, 토대로 매매를 하시면 충분히 안전한 수익, 그리고 손실을 보더라도 적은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. 리스크가 적은 자리를 저는 말씀에 말을 해둘 수 있다는 거죠. 자, 삼분봉으로 보시더라도 자, 이렇게 쭉 올라갔다가 횡보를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좀 더 올라갈 가능성이 전 크다고 봐요. 이 상승하면서 횡보를 했기 때문에 충분히 힘을 모으다가 쭉 쏠 가능성이 높다. 전고점과의 거리도 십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어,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대영포장입니다. 대영포장. 자, 대영포장은 제가 오늘 계속 째려봤던 종목입니다. 제가 좀 늦게 봐서 그런지 삼분봉을 보시더라도 계속 뚫어줄 것 같다가 안 뚫어주고 뚫어줄 것 같다가 안 뚫어주더라고요. 굉장히 아쉬운 종목이긴 했어요. 어, 결국에는, 어, 전고점 뚫지 못하니까 어, 계속 하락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결국 장중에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, 이십일 퍼센트까지 올랐다가 사 퍼센트에 마감되는, 어, 좀 아쉬운 부분을 보여주고 있죠. 굉장히 아쉽습니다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웬만하면 이 이천백 원은 좀 지켜줘야 되지 않았나 싶어요. 하지만 이천백 원을 지켜주지 못하고 계속 흘러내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굉장히 아쉽습니다. 저로서는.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천백 원으로 기준으로 좀 아래에서 말고 위로 사는 모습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. 이천백 원이나 아니면 이 굉장히 강한 지지 라인이 이 이천, 이천팔백오십오 원, 이천팔백오십오 원을 기준으로 하시는 것도 괜찮거든요. 이게 갭을 메꾸려고 내려오면서 그나마 이동평균선이 만나는 지점이 좀 더 지켜봐야 알겠지만 한 천팔백오십 원 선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어, 이거는 내일이나 내일 모레 돼봐야 알겠지만 이동평균선이 어디까지 올라오나 한번 보고 그 이동평균선이 모이는 지점에서 아마 큰 강한 지지라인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어요. 지금은 어, 위에서 사는 게 더 옳다고 봅니다. 종가상 이천백 원을 지지해주고 그 근처에서 마감된다면 충분히 한 번 더 슈팅 나올 자리이기 때문에 이천백 원 위에서 어, 좀 종가 매수 하시는 걸 저는 추천드립니다. 이천백 원에서 너무 떨어지면 리스크가 커지기 때문에 어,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이천백 원 근처에서 좀 일, 이 퍼센트 뛰기로 좀 들어가셔도 충분히 안전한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자, 대영포장, 자, 삼분봉을 보시더라도 자, 이렇게 계속 하락을 해주는 모습, 충분히 갭을 더 메울 가능성이 어, 클 것 같기도 하고요. 충분히 더 하락할 가능성이 크다. 하지만 아직까지는 충분히 상승할 가능성이 더 큽니다. 왜냐? 윗꼬리가 달리고 뭐 거래량도 많이 터주고 양봉으로 어, 마감이 됐지만 윗꼬리가 크지만 양봉이라는 점에서 충분히 매수세가 그래도 더 강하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대영포장은 이천백 원을 기준으로 한 번 더 어, 대응을 해주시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 다음 종목 빅히트입니다. 방탄 관련주죠. 이 빌보드 석권 차트 진입을 했다고 해서 이 시세 초입이 나와주었습니다. 이 시세 초입이 나와주면 충분히 세력이 들어왔다는 걸 알 수 있겠죠. 어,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이 정도의 한 십오만 삼천, 십오만 원대를 어, 좀 유지해 줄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아직까지는 어, 모르겠지만 충분히 저점 지지 라인은 나와줬다는 건 알 수 있겠죠. 그러면 어, 이게 상승하면 그냥 보내주면 되는 거고요. 이게 상승하더라도 충분히 이십만 원대를 유지해줘야 됩니다. 이십만 원대를 유지해줘야 조금 어, 좀 메리트 있는 가격대가 되거든요. 이 종목도 밑으로 사면 좋겠지만 어, 위로 사도 좀 안전한 종목이다. 위로는 이십만 원대를 충분히 회복을 해줘야 더 올라갈 가능성이 크고, 밑으로 생각한다면 십오만 원대겠죠. 당연히 십오만 원 근처에서 십오만 원 근처에서 매수를 하셔도 된다. 하지만 지금은 아니라는 겁니다. 지금은 충분히 십 퍼센트도 많이 올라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안전하게 하려면 어, 한 십오만 원 근처까지 내려와 주길 기다려야 된다. 어, 제가 말씀을 드렸죠. 어, 주식은 기다리면 자기 포지션은 무조건 오게 돼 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십만 원을 먼저 회복해 주느냐, 아니면 십오만 원을 또 지지해 주느, 지지를 한 번 더 해주느냐, 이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삼분봉을 보시더라도 이렇게 십팔만 원까지 가고 다시 횡보해 주는 모습, 다시 한 번 더 오를 가능성이 저는 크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빅히트도 이십만 원을 기준으로 대응을 해주시면 충분히 좋은 시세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 다음 종목 대성미생물입니다. 자, 이거는 이재명 관련주죠. 이재명이 뭐 대선 후보 지지율 어, 이기고 있다, 이십오 퍼센트 가량에서 일 등으로 달리고 있다 해서 충분히 반응을 나와준 종목이기도 합니다. 자, 보시면 십일 일 날 굉장히 크게 반등했는데도 불구하고 자, 그 다음날 어제죠. 어제 큰 하락을 했습니다. 시초가도 굉장히 어, 낮게 떴고요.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이때 많이 좀 개미들이 털리, 털렸다는 걸 알 수 있죠. 그리고 오늘 또 뉴스를 어, 세워버리고 쫙 이렇게 올려버립니다. 어, 정말 매매하기 까다로운 종목이 아닐 수 없네요. 이, 종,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, 이만 원은 이만 오, 이만 천 원, 이만 천 원이네요. 자, 오늘도 약간 아쉽지만 어, 오늘도 충분히 어, 매수하기에 뭐 나쁘진 않다. 나쁘지 않은데 좀만 낮게 나와줬으면 저도 들어갔을 텐데 이 이만 천 원을 기준으로 대응하시면 됩니다. 이 대성미생물 같은 경우에는 이만 천 원의 강한 지지라인이 형성되어 주기 때문에 다시 한번 더 내일이나 내일 모레나 이만 천 원을 다시 한번 확인해 주고 지지를 해준다면 그때 종가 매수로 들어가셔도 충분히 안전한 수익을 저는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삼 분봉을 보시더라도 이렇게 쭉 올렸다가 다시 횡보해주고 다시 전고점을 뚫으려 하다가 뚫지 못했네요. 자, 충분히 좋은 주식이기 때문에 어, 이만 천 원에 대응을 하면 무조건 단기간에 대응을 하셔야 돼요. 이 정치 관련주는 굉장히 좀 이렇게 변동폭이 심하기 때문에 단기간, 무조건 단기로 대응하시면 안전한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